백십육 번 여섯 개의 별. 여섯 개의 별 하늘에 떠야 하네. 여섯 개의 별 땅에도 떠야 하네. 여섯 개의 별 서로 다르네. 여섯 개의 별 밝은 빛을 받네. 여섯 개의 별 서로 빛을 비추네. 여섯 개의 별 하나가 되네. 여섯 개의 별 하루에 하나씩 육 일이면 모두 뜨네. 여섯 개의 별 밝은 빛이 되리. 여섯 개의 별 큰 빛이 되리. 백십칠 번 생명의 빛. 빛을 보라 살게 되리라. 빛을 따르라 생명을 얻게 되리라. 빛은 어둠을 가르리. 빛은 어둠을 밝히리. 빛의 부재는 어둠, 빛의 부족은 방황, 빛의 충만은 지름길, 빛의 풍성은 천국. 빛을 누리라 천국이 되리라. 빛을 비추라 길이 되리라. 빛을 밝히라 생명이 풍성케 되리라. 빛을 나누라 생명으로 하나 되리라. 백십팔 번 믿음의 증폭. 하늘 문을 열라. 하늘 벽을 뚫라. 하늘 담을 헐라. 하늘 열쇠 주리. 하늘 드릴 주리. 하늘 해머 주리. 물방울이 바위 뚫듯, 돋보기가 종이 태우듯, 레이저가 강철 자르듯. 너의 마음 나의 마음 하나가 되고, 너의 초점 나의 초점 만나게 되고, 너의 믿음 나의 믿음 증폭이 되면 나의 말을 이루리. 하늘 일을 이루리. 백십구 번 한 마음. 밤하늘의 별을 따라 길을 걷던 자들. 동이 트니 해가 뜨니 밝히 보게 되네. 이정표를 따라가네. 지도를 보고 가네. 밝히 보여 빠른 걸음, 밝히 보여 안전하네. 밝히 보여 자유하네. 자유하나 분산되네. 보이는 게 많아지네. 마음이 흩어지네. 한 곳을 바라보라. 하나만 붙들라. 한 마음 이루라.
백이십 번 동행하는 기도. 삶이 기도 되게 하라. 기도가 삶이 되게 하라. 밤하늘의 별 속에서 나를 만나자. 높은 하늘 구름에서 나를 만나자. 산들 산들 바람에서 나를 만나자. 넓은 바다 물결에서 나를 만나자. 향기 내는 꽃 속에서 나를 만나자. 부모 자식 얼굴에서 나를 만나자. 형제 자매 얼굴에서 나를 만나자. 부부 사이 얼굴에서 나를 만나자. 걷는 것이 기도요. 먹는 것이 기도요. 자는 것이 기도요. 삶이 곧 기도요. 기도가 곧 삶이요. 동행함이 기도라.